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수직정원 스마트 제어기 관리자 설정, admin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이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 좀 꼼꼼하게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과 제어기를 연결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수직정원 제어기가 여러분 스마트폰에서 보실 때는 공유기로 인식이 됩니다. 제어기의 전원을 연결하신 후 여러분 스마트폰의 상단을 내려보시면 와이파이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이때 이 아이콘을 꾹 눌러주시면 와이파이 메뉴가 나타납니다. 네, 스마트폰 화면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공유기 리스트들이 쭉 보이실 텐데요. 네, 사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유기 케이스에 마크되어 있는 그 제어기 기기명과 같은 이 와이파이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선택을 하시면 화면에 비밀번호 입력 항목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비밀번호 항목에다 1, 2, 3, 4, 5, 6, 7, 8, 9, 0. 네, 이게 초기 비밀번호입니다. 네, 선택을 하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음이라고 나올 텐데요. 네, 잠시 기다리시면 인터넷 연결 확실치 않은 메시지가 나오면 항상 연결을 선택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메시지 의미는 스마트폰과 제어기가 연결은 됐지만 제어기가 외부의 인터넷과 연결되지 않아서 발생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외부 인터넷에 접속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제어기와 통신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항상 연결을 선택을 하시면 스마트폰과 제어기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네, 다시 이 화면에서 연결된 공유기 옆에 보이시죠? 이 기어 모양. 네, 이 기어 모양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 화면에서 제일 아래에 있는 이 공유기 관리, 공유기 관리 버튼을 누르시면 제어기 화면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네, 스마트폰과 제어기를 연결한 후에 보여지는 수직정원 제어기 초기 화면입니다. 현재 제어기 내부의 설정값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화면이 깜빡이는 이유는 3초 간격으로 화면이 새로 고침이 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작동되는데 문제는 없으니까 참고하시고요. DIY를 설치를 하셨거나 수직정원을 관리하시는 관리자분들께서는 조금 꼼꼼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 상단에 admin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초기 패스워드는, 기본 패스워드는 1, 2, 3, 4, 5, 6, 7, 8, 9, 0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설정, admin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 패스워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총 9개 범주의 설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관수펌프 관련 설정입니다. 현재 토양습도 sensing에 의한 스마트 관수와 수동 관수 그리고 타이머 관수 가능까지도 가능합니다. 주기값은 분 단위이고요. 예를 들어 1시간은 60분이고 하루는 24시간이기 때문에 곱해주면 하루는 1140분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싶다면 1440 곱하기 7 하게 되면 1080분이 나오는데요. 네, 이 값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일주일만 단위로 관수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거의 사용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 설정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관수할 때, 한 번 관수할 때 관수 시간을 지정을 해주는 필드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60분 설정이 되어 있고요. 이 60분은 관수할 때 60분이 경과가 되면 펌프가 작동이 멈추도록 하는 값입니다.
다음은 송풍 영역입니다. 송풍은 모두 분단위 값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작동 주기는 1주기를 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60분 주기에 60분이 1주기로 되어 있고요. 그 주기에 20분 동작을 하도록 되어 있고 그 후에 멈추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 이 주기를 바꿀 수는 있지만 뭐 크게 뭐 바꿀 필요는 없고요. 또 바람 세기는 현재 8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송풍팬 속도 제어는 바람 세기의 최소와 최대를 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는 바람 세기가 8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 송풍팬 속도 제어, 최대값을 만약에 100으로 바꿨을 때와 그 다음에 250으로 할 경우 바람 세기는 같은 8이지만 결과적으로 나오는 속도는 바람 세기는 달라지게 됩니다. 이 설정도 별도로 변경하실 필요는 없으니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토양 센서 값 설정 영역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민감한 부분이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현재 807이라는 숫자 보이시죠? 네, 현재 토양 습도 센서가 공기 중에 나와 있는 상태에서 나오는 값입니다. 일단 이 값을 기록해 놓으시고요. 센서를 물컵에 담은 후에 화면을 새로 고치면서 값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컵에 토양 습도 센서 두 개를 담그고, 네, 그림처럼 이렇게 물컵에 담그시면 됩니다. 두 개를 담그고 화면을 새로 고침하면 값이 바뀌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조금 전 토양 습도 센서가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을 때는 807이 나왔었는데요. 현재는 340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은 센서를 새로 장착하거나 교환했을 때는 반드시 한 번은 검증해 주셔야 합니다. 이유는 센서의 특성상 값이 다르게 나올 수 있어서 꼭 한 번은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현재의 센서는 말랐을 때 807, 그리고 젖었을 때 340입니다. 식물 토양은 완벽하게 마르거나 완벽하게 젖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측정된 값에서 위의 값에서 20씩을 뺀 값을 약 20씩입니다. 뺀 값을 입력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마른 상태 값은 780 현재, 그리고 젖은 상태 값은 320을 입력을 하면 적당하겠습니다. 780, 320을 입력하시면 적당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토양습도 센서를 교환하시고 나면 반드시 이 과정을 한번 꼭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정확한 토양습도 값을 인지해서 적절한 스마트 관수가 가능해지는 점, 네, 이 과정 거쳐야만 가능해지는 점 꼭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스마트 관수는 토양 그 센서에 의해서 흙속의 마름 정도를 측정한 후에 일정 수준 이하로 되면 관수가 시작되도록 하는 설정해주는 메뉴인데요. 현재 85%는 흙속에, 화분 흙속의 토양 습도가 85% 이하로 내려갔을 때 그 시간이 300초, 그러니까 현재는 60초니까요. 1분이 5분이 그 85% 이하가 5분이 지속이 되면 관수가 시작이 되도록 세팅하는 그런 필드입니다. 네, 그리고 수위 센서는 수조에 달려있는 센서가 있습니다. 꼽혀있는 센서가 있는데 그 센서부터 수조 바닥까지의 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수조는 평균 길이가 거리가 센서부터 바닥까지 거리가 340mm, 그러니까 34cm에 대한 수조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 수조가 바뀌게 되면 뭐 자로 측정해 가지고 거리를 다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관수중지 수조물 잔량은 이제 40%로 설정이 현재 되어 있는데 이 340 길이를 높이를 가진 수조에서는 펌프의 위치가 약 40% 정도 되는 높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40% 이하가 되면 이 관수가 중지되도록 하는 이제 입력해주는 필드입니다.
네, 그리고 이 회전 조명은 이것도 옵션 사항이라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회전 조명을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많지 않습니다. 네, 회전 속도는 글자 그대로 이제 그 회전 LED가 회전한 속도입니다. 그래서 최대 250까지, 최고 250 속도까지 할 수 있지만은 천천히 돌리기 위해서는 평균 한 50 정도를 저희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회전 중지, 돌다가 약속된 시간이 끝나서 이제 회전 그 LED 바가 중간에 멈춰있지 말고 끝나는 그 회전이 끝나게 되면 원점으로 복귀할 수 있는 할 때 그때 이제 속도를 말하는 거고요. 지금 최대 속도 250으로 주시면 빠르게 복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회전 조명 반복, 주기, 작동 반복 주기는 현재는 60분, 그러니까 1시간당 주기당 시간은 20분 작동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LED 밝기는 장소에 따라서 0부터 255까지, 250까지 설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평균 한 200 정도 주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가장 또 중요한 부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그 수직정원이 설치되어 있는 장소에 와이파이가 없는 경우는 내 휴대폰과 스마트폰과 수직정원이 다이렉트로 통신을 하게 되어 있지만은 와이파이가 있는 경우는 이 수직정원이 서버와 통신을 하게 되어 있고 사용자는 그 서버를 통해서 어디서든 우리 수직정원에 접근이 가능하도록 하는 메뉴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서버 관련된 정보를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일단 서버 URL은 저희는 charcoalcubic.com, 네, 저희 서버 주소입니다. 이거는 안 만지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서버 포트, 이것도 뭐 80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웹 포트입니다. 웹. 그래서 이것도 뭐 굳이 건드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수직정원 데이터 전송 주기와 서버와 통신 시간, 네, 이것도 건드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데이터 전송 주기는 1초당, 통신 시간 2초당 데이터 한 번씩 주도록 설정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현재 보이시는 IP는 와이파이 IP는 제가 공유기에 접속을 하면서 밑에 보이는 이 IP 타임이라는 공유기가 제 수직정원 주변에 있습니다. 이 IP 타임에 접속을 하면서 이 IP를 달라고 제가 요구를 한 거고요. 이 항목을 없애시게 되면 이 서버가 주는 이 IP 타임이라는 공유기가 임의로 수직정원의 IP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거는 IP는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하셔도 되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입력을 했을 경우 그 공유기 밑에 있는 다른 주변 기기들이 이 IP를 쓰고 있으면 충돌이 나기 때문에 내가 IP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경우는 주셔도 좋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그냥 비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휴대폰으로 주변에 그 와이파이를 켜보시면 주변에 있는 그 공유기들이 쭉 보이실 텐데요. 그 중에 상시로 내 그 수직정원과 통신할 수 있는 그런 와이파이를 이름을 적어 주셔야 되는데요. 정확하게 이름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뭐 여백이나 대소문자, 숫자 이런 부분들 틀리지 않도록 정확히 적어 주시고, 그리고 그 공유기가 접근을 허용하는 그런 패스워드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패스워드를 적어 주시면 이 수직정원 제어기가 부팅을 하면서 이 공유기에 접속을 하고 접속한 후에는 이 저희 charcoalcubic.com이라는 서버와 통신을 하게 돼서 내 휴대폰으로는 수직정원에 부착되어 있는 QR코드를 촬영을 하시면 화면으로, 제어 화면으로 접근이 되도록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charcoalcubic.com은 건드리실 필요 없고요. URL은 그리고 서버 포트 만지실 필요 없고 데이터 전송 주기와 통신 시간도 만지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 와이파이 IP는 내가 공유기 밑단에 있는 주변 기기들의 IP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내가 필요한 원하는 IP를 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비워두시고요. 그리고 접속할 와이파이 이름은 정확하게 적으셔야 됩니다. 공백이나 대소문자 구분 꼭 하셔가지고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와이파이에 접속하기 위한 패스워드 또 정확하게, 물론 여기도 대소문자 띄어쓰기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공유기를 통해서 서버에 접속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 필드 입력이 잘못되게 돼서 이 공유기에 접근이 안 되고 접속이 안 되면 서버에 접근을 못하고 그냥 내 휴대폰에 우리 처음에 이 영상 맨 처음 말씀드렸지만은 내 휴대폰에 와이파이 공유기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1대1 통신밖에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니 반드시 이 필드들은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어기 관련 설정입니다. 이름 AP 이름은 제어기 상자에 마킹되어 있는 기기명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AP 패스워드는 초기 수직정원 설치 시 스마트폰이 제어기에 접근할 때 입력하는 비밀번호입니다. 혹시 패스워드를 분실하시는 경우에는 제어기를 초기화해야 되기 때문에 굳이 변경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어기 모드인데요. 0, 1, 2 세 가지 있습니다. 이 영상 제일 처음에 스마트폰으로 제어기에 접근할 때 와이파이로 찾아서 로그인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때는 제어기 모드가 0번, 그러니까 AP 모드로 되어 있어서 접근이 가능했던 겁니다. 처음에 이 admin 설정을 위해서 공유기에 접근할 때는 제어기가 AP 모드여야 하지만 지금 이 시간 이후로는 제어기가 서버와 통신을 해야 하기 때문에 주변의 공유기에 접속하도록 1번 와이파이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물론 위에 정확한 와이파이 이름과 그리고 패스워드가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AP 채널은 그냥 1번으로 두셔도 되고요. 여기에 패스워드는 지금의 admin 설정에 들어오기 위한 패스워드입니다. 따로 기록을 하실 경우를 제외하고는 변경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서버와 통신을 하거나 다이렉트 통신을 하거나와 관계없이 수조의 물 잔량이 부족한 경우 제어기에서 삑삑 소리가 나도록 해주는 알람 주기 설정입니다. 물 채우는 것을 잊지 않으시도록 10분 정도를 입력하시면 좋겠지만 물이 부족하면 펌프 작동을 중지시키고 물이 채워지기 전까지는 작동이 되지 않도록 서버에서 관리하고 있으니까 뭐 굳이 알림을 켜놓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수직정원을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공유기가 바뀌거나 통신사를 바꾸는 경우가 있어서 수직정원 제어기에 입력되어 있는 접속할 이 와이파이 이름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제어기 전원을 껐다가 켜면 AP 모드로 변경 전환되기 때문에 휴대폰과 다이렉트 통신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알 수 없는 이유로 제어기가 인터넷 또는 네트워크상에서 안 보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면 제어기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제어기를 공장 초기화를 한 후에 우리가 지금까지 쭉 설정해왔던 입력했던 설정 값들을 다시 입력해주면 되는데요. 제어기 초기화 방법은 제어기 전원을 빼신 후에 우측 상단에 관수 버튼이 있습니다. 제어기 상자 우측 상단에 관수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연결해 주시고 약 4초 정도 경과가 되면 제어기에서 삑삑삑 소리가 납니다. 이때 누르고 있던 버튼을 떼어주시면 약 10초 정도 불이 깜빡깜빡깜빡 하면서 초기화가 이루어지고 나서 AP 모드로 부팅이 다시 되게 되는데요. 이때는 이름이 셋업 모델로 초기화가 됩니다.
그럼 이 setup 모델에 로그인 하셔서 위에 admin 세팅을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설정값 입력이 끝났으면 제일 하단의 저장 버튼을 누르시고 반드시 제어기 전원을 뺐다가 다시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원을 다시 연결해도 공유기가 서버에 접속하지 못하고 스마트폰에 AP 상태로 계속 보이는 것은 뭔가 설정이 잘못 입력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겁니다. 이런 경우는 입력 항목들을 다시 한번 꼼꼼히 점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admin 설정 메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